약사엄마의 의약학 동화 시리즈 5. 해외여행 비상약. 세나와 비상약 친구들. 햇살이 반짝이는 아침, 세나네 가족은 해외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엄마, 여행 가방 다 쌌어요. 이제 출발하면 되나요?
기다려, 세나야. 중요한 친구들을 아직 가방에 안 넣었어.
중요한 친구들요? 누군데요?
그때 여행 가방에서 비상약 친구들이 하나둘 등장했어요.
나는 멀미약 말이야. 비행기에서 속이 울렁거리면 내가 도와줄게. 나는 기내 가방 안에 넣어줘. 비행기 타기 전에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위장약 남매야. 나는 소화제 톡톡. 음식을 많이 먹어서 불편하면 배 속을 편하게 해줘.
나는 설사약 포포야. 설사를 할 때 짜먹으면 내 뱃속에 있는 나쁜 것들을 흡수하지. 우리는 여행 중 외출 가방에 넣어줘. 필요할 때 내 뱃속으로 들어갈게.
나는 자외선 차단제 써니. 강한 햇빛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해줄게.
나는 모기약 버즈야. 더운 나라에는 모기가 많으니까 나를 꼭 챙겨줘.
우리도 여행 중 외출 가방에 챙겨줘. 날씨에 맞춰 언제든지 꺼낼 수 있게.
우리는 닥터클린 세트. 소독약과 밴드야. 여행지에서 놀다가 다칠 수도 있잖아. 우리가 꼭 필요해. 우리도 여행 중 외출 가방에 챙겨 다녀줘. 우린 해열제와 감기약 자매야. 해외 나가서 갑자기 아플 수 있으니 꼭 챙겨줘. 나는 해열제 루키. 비행기에 함께 타고 갈 가방에 넣어줘.
나는 감기약 따스. 여행 중 외출 가방에 챙겨줘.
그리고 평소에 함께하는 약 친구들이 있다면 꼭 챙겨줘. 눈에 넣는 약, 바르는 약, 알러지 주사, 호흡기 치료약 친구들도 생각해줘.
해외여행에는 비상약 친구들이 꼭 필요하네요.
맞아. 여행 중에 아프면 곤란하니까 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단다.
이제 비상약 친구들도 다 챙겼으니 건강한 여행을 떠날 준비 완료.
이렇게 세나네 가족은 비상약 친구들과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해외여행을 떠났답니다.